이십일 일차 본문 말씀 에베소서 사 장 삼에서 육 절. 평안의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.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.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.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. 한국 교회의 역사를 돌아보면 빼놓을 수 없는 단어가 아마도 분열일 것입니다. 하나님의 은혜로 놀라운 부흥과 성장을 경험했지만 많은 갈등과 분열 또한 겪어왔습니다. 그런데 그 분열의 역사를 돌아보면 많은 경우 나름대로 합당한 명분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. 현재 우리의 모습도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사실 우리에게는 서로 함께하지 못하는, 아니 함께하면 안 되는 것으로 보이는 이유들이 너무나 많습니다. 견해 입장의 차이가 너무 크게 다가옵니다. 다른 것이 아니라 틀렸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함께하지 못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하나가 되지 못한 채 서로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데만 집중하고 있습니다. 진리를 분별하고 진리 위에 교회를 세우는 일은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. 그러나 주님 안에 거하는 지체들이라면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, 하나님께서 더 원하시는 것이 있다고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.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. 우리가 믿는 믿음도 하나, 하나님도 한 분이십니다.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분열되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 만유를 하나 되게 통일하시는 분이십니다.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소망한다면 우리의 가장 큰 목표는 분별이 아니라 하나됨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. 먼저 우리 개인과 가정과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하나됨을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. 그때 남북한은 물론 온 열방이 복음 안에서 하나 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.